그래서 연어 샐러드에 시금치, 버섯 이런 것들을 같이 먹으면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되겠죠.
맛있겠다. 음.
이거 주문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오메가삼.
오메가 삼십일. 저는 안 좋은 걸 자주 먹고 고생을 <laughs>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요새는 가능하면은 딱 뭘 먹는다기보다요.
안녕하세요, 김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응꼬형의 윤상민.
오늘은 대장암을 예방하는 식습관, 대장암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이제 대장암 예방을 위해서 좋은 음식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장암은 현대인들에게 점점 더 흔해지고 있는 질환이지만 우리가 이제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하면 예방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알아볼 것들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들을 또 챙겨 먹는 게 생각보다 어려워서, 근데 먹으려고 해도 알아야 먹는 거니까 오늘 영상을 잘 시청해 주시고 조금씩이라도 노력을 한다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사실 마트 시스템이나 배달 시스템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이걸 먹어야지라고 생각을 하면 주문하고 먹는 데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음. 음. 음.
사실 안 좋은 걸 먹는 게 쉬워서 문제인 거죠.
음.
좋은 걸 챙겨 먹는 거는 사실 조금만 노력하면 어렵진 않습니다.
음.
대장암 예방에 우리가 흔히 좋다고 알려져 있는 과일, 채소 이런 것들을 많이 섭취하는 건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팔백 그램 이상의 과일이나 채소를 섭취하면 대장암 발생의 위험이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팔백 그램이면 얼마나 많은 거예요?
팔백 그램이면 꽤 많은 양이긴 하죠.
음. 사과가 한 백오십 그램, 그리고 샐러드가 한 팩이 한 백 그램 정도, 많아봐야 백오십 그램 정도 되겠죠?
어.
그러면 한 끼에 샐러드 하나 먹고 사과 하나 먹고, 그렇게 하면은 팔백 그램이 하루 종일로 생각하면 엄청나게 많다고 할 수는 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미리 이제 주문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하루에 그렇게 몇 개씩 챙겨 먹는 거 그렇게 노력하기 어렵지는 않은 일입니다.
어,
물론 과일, 채소만 많이 먹는다고 해서 대장암 예방이 확실한 거는 아니고 과일과 채소를 포함해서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하긴 합니다.
그렇죠.
특히 이제 채식과 생선을 포함해서 먹는 pesco vegetarian 식단 같은 경우가 대장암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채식만 이것도 한다고 하면 영양소가 골고루 이제 균형 있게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여기서도 가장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많은 연구에서 식이섬유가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식이섬유 중에도 통곡물에서 얻을 수 있는 식이섬유가 대장암 예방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그러니까 식이섬유 자체가 변을 늘리잖아요.
네.
그럼 장이 할 일이 생기니까 빨리 움직이는 거고, 얘가 스폰지 같이 되기 때문에 대장 안에 남아있는 여러 노폐물이나 안 좋은 것들을 흡착하고 대장 통과 시간을 빠르게 함으로써 안 좋은 게 남아있는 거를 줄여서 확실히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하는 거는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 분명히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죠.
네.
근데 어떤 것들이 통곡물에?
그, 음. 통곡물은 흔히 말하는 뭐 현미, 보리, 귀리, 메밀, 흑미, 통밀 이런 것들이 이제 통곡물에 속하게 됩니다.
음, 음,
그리고 비타민 비 식스의 섭취가 대장암을 일부 낮추는 가능성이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비타민 비 식스는 피리독신이라고도 하고요.
음.
많이 들어있는 음식들이 뭐 토마토, 통곡물에도 역시 많이 들어있고, 콩류나 양배추, 브로콜리, 바나나, 아보카도, 마늘, 감자, 고구마, 시금치, 견과류 등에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음.
과일 먹을 때 같이 먹을 수도 있고 생선을 먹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했잖아요.
음, 음, 음,
뭐 연어 샐러드 먹으면서 시금치를 같이 먹거나, 그리고 칼슘, 칼슘을 보충해 주는 게 대장에서 그 용종 중에 선종, 선종 발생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되어 있고, 특히나 칼슘이 많이 들어있는 우유, 우유를 섭취하는 게 대장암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는 논문도 있습니다.
음.
비타민 D 같은 경우도 여성분들 골다공증, 골감소증 이런 거 관련해서 많이 검사를 또 해보고 보충도 하고 하는데, 이 비타민 D가 혈중에 많이 떨어져 있을 경우에 대장암의 위험이 증가한다는 논문도 있었습니다.
음. 비타민 D가 원래 보통 골다공증에 영향에서 코로나 그거 지나면서 뭐 면역력, 뭐 근력에도 영향이 좋고, 게다가 대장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졌군요. 이게 보통 햇빛을 받아서 우리 몸에 만드는 비타민이잖아요.
그렇죠. 햇볕을 받으면 이제 피부에서 합성하는 게 전체 우리가 사용하는 거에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먹는 걸로 이제 섭취를 해야 되거든요. 먹는 걸로 섭취를 하는데 이제 많이 들어있는 음식들이 앞에도 나왔던 생선류, 연어나 등푸른 생선, 고등어 같은 거, 그리고 달걀 노른자에도 많이 들어있다고 하고요.
음흠. 음. 음흠.
좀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버섯 종류에도 많이 들어있고 특히 표고버섯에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연어 샐러드에 시금치, 버섯 이런 것들을 같이 먹으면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되겠죠.
맛있겠다. 음.
이거 주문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리고 마그네슘 섭취량이 높은 여성에서 대장암의 위험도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낮아졌다는 연구도 있었습니다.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눈이 떨린다거나 다리에 쥐가 난다거나 이럴 때도 우리가 섭취를 하잖아요. 이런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견과류 종류, 아몬드, 호두, 해바라기씨, 앞에 이제 나왔던 시금치에도 많이 들어있다고 하고, 검은콩이나 두부 같은 콩류 음식들, 그리고 미역, 다시마, 김 같은 해조류에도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네.
일부 연구에서는 마늘을 섭취하는 게 대장 선종이랑 대장암의 위험을 낮추는 가능성이 있다는 연구도 있었습니다.
음.
우리나라 사람들 마늘 많이 먹잖아요.
그렇죠. 마늘이 항산화 효과도 있다 뭐 하면서 마늘을 많이 먹.
네. 그리고 이제 오메가쓰리, 주로 생선류에 많이 들어있고 고지혈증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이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래.
오메가 삼십일.
오메가쓰리 섭취량이 높은 사람은 대장암 위험이 낮을 가능성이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추가적인 연구들이 필요한 거긴 하지만 가능성이 있다는 건 알고, 그걸 조-, 어차피 좋은 음식이니까 먹으려고 노력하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일부 연구에서는 커피를 섭취하는 게 대장암의 위험을 낮추는 가능성이 있다고도 보고 있습니다. 물론 무한정 많이 섭취하면 다른 질환도 일으킬 수 있으니 그러, 그러란 얘기는 아니고, 적당량의 커피를 먹었을 때 일부 인구 집단에서 대장암의 위험도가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맞아요. 음. 음.
그럼 저는 어떻게 먹고 있을까요? 저렇게 다 매 끼니를 먹지는 못합니다. 역시나 원론적인 얘기고 저렇게 먹으면 좋다는 거고, 항상 우리가 똑같은 거 좋은 것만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쵸.
붉은 육류나 <laughs> 가공육이 먹고 싶을 때도 있는 거잖아요.
스트레스 받지 말자고요.
네, 그래서 가능한 뭐가 좋은지를 알고 있으면 내가 계속해서 그걸 조금이라도 더 먹으려고 노력하게 되니까 알면서 좀 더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고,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기적으로 건강검진해서 나쁜 병이 생기지 않은지도 확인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먹을 때 즐겁게.
윤 원장님은 뭐 항문도 진료를 하시니까 항문 건강 그리고 대장암 관련해서 실천하고 있는 식습관 같은 게 있으신가요?
저는 안 좋은 걸 자주 먹고 고생을 <laughs> 많이 했어. 그래서 요새는 가능하면은 딱 뭘 먹는다기보다요, 다양하게 먹는데 야채는 많이 먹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것저것 식이섬유를 충분히 먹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이게 좋다고 하면 그걸 치우치는 습관이 생기는 것 같아요. 장을 봤는데 이게 좋아, 그럼 그것만 잔뜩 사놔서 그것만 먹어요. 저는 그것보다는 다양하게 드시면서 중간중간에 이 음식을 먹었을 때는 변비나 설사가 생긴다, 그런 것들을 피하는 쪽으로 가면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건강한 식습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건강하게 식단을 하면 대장암 예방뿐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만 먹어도 건강하겠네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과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